야, 왜 안 먹냐, 빨리.
배부르니까 안 먹지.
그럼 이거 하나 시켜갖고 왜 또 시키라고 그랬어, 그러면? 이거 나 시험하는 거야, 지금?
아, 뭐 어쩌라고.
아니, 먹으라고 그러니까 알았으니까 왜 또 시키냐고 했냐고, 그러면.
내가 언제 시키자고 했는데. 지가 처먹다가 배고프니까 더 먹자고 해놓고 지가 시켜놓고. 나는 저거 한 개면 충분했어요.
니 아까 하나 더 시키라고 그러지 않았어?
시키면, 시킬까라고 묻길래, 어, 시킬 거면 시켜라고 했는데 그게 왜요?
야, 시키는 거나 잘해. 뭘 자꾸 말대꾸를,
뭘 시켰는데요? 시켜봐요.
뭘 자꾸 이렇게 말대꾸를 하는.
아니, 뭘 시켰는데요? 시켜봐요. 시키는 거 잘할 테니까.
그러니까 차 빨으라고. 또 시켰으면 먹는 신용이라도 해.
살쪄서 안 돼요.
그럼 왜 시키라고 했냐고, 두 개를.
시킬 거면 시키라고 했지 시키라고는 안 했어요.
아씨, 진짜, 씨, 진짜 이 새끼가 형한테, 너 오랜만에 형 눈깔 돌아가는 거 보고 싶어서 이러는 거야, 또?
아, 왜, 시, 왜 그러시는 건데 또. 아니, 대구까지 또 왔는데 또 왜 시작이에요?
야, 대구까지 왔으면 좀 행복하게 좀 먹고, 이거 좀 형이 더 시켰으면 감사하다고 또 이렇게 먹는 신용이라도.
감사는 한데 배가 불어난 게요?
그럼 안 먹는 거 이거 어떡하냐, 그러면?
아, 그럼 당신이 드세요. 왜 나한테 그러시는 건데요? 나 지금, 나 지금 힐링하고 있는데.
네 동, 너, 너 이 주댕이, 너 주댕이 처 더 넣으려고 형이 양보하고,
아, 양보 안 해주니까 드시라는 게요?
형이 그러면 양보하고, 뭐 너 양보까지 하나 맞춰줘야 돼?
그게 무슨 개그예요 도대체?
그런 부분을 왜 이해 못 해주고.
그리고 당연히 네가 사야죠. 내가 대구 오면서 운전 다 하고 올라갈 때도 내가 운전 다 해야 되는데요.
그래서 형이 안 했어?
운, 운전을 안 했다, 안 했, 했다고요?
커피도 이거 먹고.
안 했잖아요.
그러니까 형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형이 이렇게 시키는 거 안 했냐고. 너 걱정할 것 같으니까 커, 커피도 더 지금 준비하고 이렇게 했는데.
그리고 내가 육회도 사고 했잖아. 커피 시켜, 커피 시켜.
이 새끼.
저 이따 올라갈 때 나 잠 졸음운전 하면 안 되니까 커피 시켜. 커피 시켜. 그래서 와플도 시켰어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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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저러신데요?
너 뭐라 그랬어? 야, 말 똑바로 안 해?
아, 먹을게, 먹을게. 아, 처먹으면 입냄새 너 지랄하는.
그렇게 먹으니까 얼마나 좋아. 형도 뿌듯하고. 좋게 좋게 하자니까 왜 자꾸 이렇게 틱틱대 자꾸. 우리 안 싸우기로 약속 몇 번이나 했어.
안 싸울 약속하면 뭐냐고요. 이거 안 먹는다고 뭐라고. 놔두면 알아서 먹을 건데요. 그리고 네가 먹고 싶어서 시킨 건데 왜 나한테 뭐라 하는데요. 나는 시킬 거면 시키라고 했지 시키라고 안 했어요. 왜 난리시냐고요.
뭐라 그랬어? 아이고. 뭐라 그랬어? 다시 한번 얘기해봐. 뭐라 그랬어? 뭐라 그랬어?
하루 종일 온종일 얻어 처먹다가 이거 한 개 샀는데 이거 사니까 왜 심술 나드냐? 그래 따지면 둘기가 운전할 때 뭐 기름비라도 내주고 운전이라도 대신해줬어. 아, 그럼 좀 이따가 네가 올라갈 때 운전이라도 대신해주면 깔끔하게 마무리돼갔다, 맞지?
아, 그마 왜?
아, 그러지 마. 너 어제 술 먹고 아까 전에 해장한 몽짬뽕 냄새까지 다 올라오니까.
그거 누가 냈어? 형이 냈어. 무슨 말인지 알아? 형 이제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아. 그냥 알아달라는 거야.
그러니까 알고 있을 테니까 그런 얘기를 하지 마.
알면 똑바로 해. 으이씨, 진짜 화딱지나게 하네. 이씨. 빨어.
휴게소를 가는 데마다 휴게소 들려서 똥 싸제끼면 뭐 하자는 거야? 아니 가는 데마다 똥 싸제끼고 진짜. 아. 아니 옆에서 존나 자고 솔직히 비호감 아니야?
아까 짬뽕
야 이거 의자 뒤로 젖힌 거 봐. 이게 사람 새끼야 이게?
약간 캠핑 느낌이.
아 진짜 올 때마다 똥 싸제끼고 진짜. 아니 그리고 똥도 존나 오래 싸. 십 분 넘게 싼다니까? 이게 맞아?
아이고,
아니 사람은 안 바뀌어 진짜로. 사람은 그 그릇 그대로 죽을 때까지 가는 거야.
아이고,
저 새끼는 그릇이 그냥 간장 종지야, 간장 종지.
어떡해.
하, 야 태길아 너 진짜 고생 많다. 형이 형다워야 형이라고 하는 거야.
역시. 어?
가자. 아.
아이고.
출발해. 뭐 왜 쳐다보고 왜?
아니 지금 휴게소를 대구에서 서울 올라오는데 두 개인가 세 개 지나칠 동안 두 개 세 개를 다 똥 싼다고 들리라면 어떡하자는 건데? 아니 처먹고 처먹고 하는 게 똥밖에 없지.
아니 말해온 걸
어?
개똥 같은 소리하고 자빠진. 말해온 걸 어떻게 그러면 참어?
진짜로 옛날에 옛날에 우리 엄마들이 하는 말 기억나지?
그럼 여기서 싸?
아이고 이 새끼야 너는 뭐하냐 맨날 처먹고 싸고 자고 처먹고 싸고 자고. 지금 자기는요 처먹고 싸고 자고밖에 안 하고 있어요.
그럼 뭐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? 처먹고 싸고 자고.
시방 가다가 휴게소 가고 휴게소 들려. 야 똥마려 똥마려 이지라고 다 그냥 누워가지고 의자 누가 조수석에서 이땅으로 뒤로 뒤집혀서 하냐?
아까 그러면은 누가 저기 커피집에서 어, 디저트 두 개 시키고 아메리카노 씨발 두 잔 시키고
나는 디저트 먹었어도 똥은 안 싸제끼잖아. 너는 근데 똥 싸제끼 똥꼬를 막아.
그러면 똥이 나오는 걸 어떻게 내 몸에서
내가 운전할 땐 어떻게든 막아봐.
어떻게 똥꼬를 막아? 너도 그럼 입주댕이 막아봐. 똥냄새나니까.
니가 더나 그건.
똥, 너 입에서 똥냄새나. 근데 너 막어?
아니 진짜.
안 막어! 막을 생각을 안 하니까.
아니 사 어이씨. 아니 사람이 뭐 이리 적반하장이야?
적반하장에. 그럼 내가 잘못한 거야 이게?
너는 그냥 그릇이 그냥 간장 종지야, 간장 종지.
말 똑바로 해. 뭐 간장종지야.
진짜.
간장종지가 뭐, 니 뭔데?
니는 간장 종지가 뭔지 아사?
아사? 아사바리를 걸까 보다.
원래 조수석의 의미가 뭔지 알아? 조수석은 운전석 옆에 있는 게 조수석이야.
그만.
조수석은 운전하는 사람 잠들지 않게 케어해주고 내비게이션 봐주고 옆에서 물 따라주고 어깨 주물러주고 그 지랄을 하는 거예요.
너 형한테 지금 가르칠래? 야. 야. 너 형한테 지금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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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뭔 불만인데 자꾸 아까부터.
알았어요? 맨날 똥 싸제끼고 에이그 대... 야, 이 시방 새끼야.
야.
죄, 죄송합니다.
그만 좀 해, 둘기야. 이제 형 성질 건드리지 마.
아니 그리고 아우 씨 진짜
어?
형한테 칠라 그러는 거야, 지금?
칠라 그랬다 왜?
쳐, 쳐, 씨발, 돈 많으면 쳐! 쌍놈의 새끼가 내놔. 휴게소 니가 사, 좀 이따가. 밥 먹을 때 알았어?
아, 진짜 짜증나.
저 이지랄하고 또 자겠지? 진짜 사람 그릇은 절대로 바뀌진 않아.
그만 회의.
내 장담한다.
그만 회의.
사람의 그릇은 절대로 바뀌지 않아.
둘기.
그 사람은 사람의 그릇은 절대로 바뀌지 않아.
그만 회의.
나는 너란 사람이 바뀌지 않을 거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.
둘기.
너란 사람은 절대 절대 네버 바뀌지 않을 거야.
그만 회의.
아이고.
또 나 혼자 혼자 이백 킬로미터 또 개빡세게 운전하겠지.
아, 정말 왔다.
이렇게 개빡세게 운전할 동안 니는 또 옆에서 똥 싸제끼다가 드르렁드르렁 까불면서 자고, 어?
너 뭐라 그랬어?
침 질질 흘리면서 자고, 진짜 그렇게 사는 거지.
너 뭐라 그랬어? 형이 쌀 수도 있고 잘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운전 못하고 나이 처먹고 운전도 못하고 뭐 했냐 도대체.
으이씨,
맨날 상남자인 척하는데 운전대 잡으면 졸라 소심해져가지고 운전 엑셀도 못 밟고 브레이크도 못 밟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
주둥아리 닥쳐. 형 두 번 얘기 안 할 테야.
브레이크도 못 할 거면 브레이크 댄스를 추던가 차라리 신나게 날 해주던가. 진짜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다니까 아예. 진짜로. 옆에 그러면 여자 태우는 게 낫지. 여자 태우면 여자는 운전 못해도 이해할 수 있어.
아, 정말 이 새끼는 씨발 변하지 않아.
타는 짐승이야 짐승. 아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. 아, 진짜 이건 인간이 아니야. 아우 씨.
뭐? 아, 왜 때려?
아니 하루 종일 쳐자놓고 뭐 차만 타면 또 자는데.
그럼 어떡하라. 자면 오는 그러면 왜?
아니 그러니까 옆에서 말도 좀 걸어주고 이렇게 하라니까 왜 계속 그거를 자기 하고 싶은 대로만 하고. 둘기야 운전하면서 힘들진 않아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부분 아니야? 너가 내 부인이라면?
그렇다고 형을 때리는 게 어딨냐, 엄마. 형 자고 있는데, 새끼야.
진짜 대단, 진짜 대단하긴 해. 대단하긴.
형 자는 거 그냥 포근히 그냥 지켜만 주면 안 돼? 그걸 굳이 꼭 때려서 깨워야겠냐? 왜 휴게소 들리냐, 이번에는?
뭐가?
왜 휴게소 들려?
아 똥 마려우니까 들렸지 왜?
똥 싸지 말고 너도 그냥 가. 어?
뭐야 갑자기.
처먹고 똥 싸고 처먹고 똥 싸고 너도 똑같은 거 아니야?
시끄러워. 나는 내가 운전을 했던 사람이고,
아니 그게 뭔 상관이야. 아까 그럼 나는 옆에 조수석에 타 있는 거 똥 싸고 저...
나는 그리고 첫 똥이고 자기는 오면서 이 똥 했잖아요. 휴게소 두 번 세 번 들려서.
아니 이 똥이고 나발이건 간에 그럼 너도 똥 싸지 말고 절로 가. 그냥 끝까지 가라고. 너 차에서 안 싸.
아 나는 운전도 했어. 넌 뭐 했는데요? 지는 운전, 아우 침튀게.
조수석에 있었는데요?
아 여...
조수석에 있었는데요?
그만해요 진짜로.
뭘 그만해요? 너나 그만해요.
아 말 걸지 마요. 지금 벤틀리 앞에 주차 중이니까.
그만해요 진짜로. 틀리 끼기 전에.
아 왜 그럴까 진짜로.
진짜 그만해요. 너도 똥 싸면은 똥 싸잖아요. 휴게소 들려서. 근데 왜 나한테 지랄 염병을 하세요?
그쪽은요 처먹고 자고 싸고 처먹고 자고 싸고 했지만 나는 처먹고 운전하고 싸우잖아요.
너는 안 먹었어요 아까?
내가 더 활동적인 생산적인 일을 했잖아요.
그럼 똥 싸지 말고 그냥 가라니까? 아까 말대로라면? 휴게소를 지금 몇 번 들리라고 하면 세 번이야. 그럼 아까 싸든가.
너는요, 너는요 논리랑 정연이 없어요. 논리 정연하지가 않아요. 그냥 웃기기밖에 안 돼. 그냥 우거지 국밥이나 먹어.
그만해.
그럴 거면 찾아볼게.
있으면 줘봐요. 그러면 우거지국밥이라도. 우...
그러면 진짜 왜 그럴까?
찾아봐 그러면.
사람 자체가 변하질 않아. 어쩜 아니, 내가 진짜 진지하게 얘기하는데, 내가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당신요, 그런 식으로 하면요 절대로 결혼하지 못해요.
유치하게 네가 먼저 아까 휴게소 들려서 얘기 안 할 건데?
안 할 건데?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겠지.
주잡사.
맨날 우리 집에서 이렇게 같이 있으면 내가 언제까지 네 옆에 있어줄 것 같아? 나도 결혼을 해야 될 거고, 나도 언젠가는, 너도 입냄새 많이 심해요.
너 지금 입냄새 존나 심하거든 말할 때? 야, 너 언제까지 말 안 하고 계속 운전하면서 원했는데
나 그리고 운전하면서 고생했으니까 입냄새 날 수도 있는 부분이고, 네 입냄새도 열나게 심해요.
너 똥구녕 지금 두 개 같아.
너 입에서는 시금치 냄새가 나요. 너 입에서는 그리고 진짜로 묵은 된장 냄새가 나요.
입에서 똥을 싸든 아, 밑에서 똥을 싸든 싸고 와.
네 아가리에서는 아가리 까나리 액젓 냄새가 나요.
아니까.
아가리에서는 까나리, 아가리 까나리 액젓 냄새가 난다고요.
그러니까 똥이 일 등이니까 싸고 오라고.
똥도 쌀 거예요.
위에서 싸든 입에서도 싸고 아래서도 싸고 다 싸고 와. 개 쌍놈의 새끼가. 아,
아니 운전 한 번도 안 도와주면서 어쩜 이렇게
내가 할게. 내가 할게.
할 거지?
어?
내가 할게. 내가 할게.
진짜 해라. 나 요번에 똥 싸고 오면 해라.
갔다 와. 똥 싸고. 똥 싸고 와. 해.
진짜 경고함세.
경관세고 나발이고 가니까 싸고 와. 이 심새야. 싸고 와.
와.
어디가 똥구녕인지 알 수가 없어. 씨발 진짜.
의자를 이렇게 앉는데 있잖아. 어? 아니 이 정도면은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 아니야?
뭐가 그렇게 불만이 많은 거야? 넌 출발하기.
아니 이렇게 편하게 이런 거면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를 타지 왜 내 차를 타고 난리야.
야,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그럼 뭐 똑같이 맞춰서 가야 된다는 거야? 조수석은 그러면 똑같이 운전자랑?
진짜 대단하다. 아니 내가 조수석의 표본에 대해서 가르쳐줄게. 딱 앞으로 당기고 의자 싹 올려가지고 운전하는데 뭐가 불편하진 않아?
그냥 너 나의 조수야.
날 조수로 보지 마.
근데 뭐가 그렇게 할 말이 많아?
불편하진 않아? 이렇게 하면서 커피도 내가 사놨어 이런 식으로 해야지. 너는 기본이 안 돼 있어요. 기본이.
나 기분 나빠서 운전 못하고 네가 해.
와, 또 이런 식으로 또 운전 안 하려고 머리 쓰는 거야?
아, 나 운전, 야, 이, 나 이런, 야,
진짜 재밌긴 하다. 운전 못하겠으면 그럼 차에 타지 마 그럼. 나 태길이랑 둘이 갈게 편안하게.
나 이런 식 어, 갈게 내가.
가, 가.
형 안 말려? 쌍놈의 새끼가 진짜 이씨. 왜 이렇게 오냐오냐 해주니까 이씨.
운전해봐. 오냐 오냐? 오냐 오냐는 내가 오냐 오냐 해줬지. 네가 뭘 오냐 오냐 했는데.
이 새끼 진짜 그건 아니야?
빨리 운전해. 운전해.
나 기분 나빠.
커피 시켜. 운전시켜.
나, 나 기분 나빠서 운전, 운전 못하겠고 네가 해.
운전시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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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내시켜.
네가 해.
운전시켜.
가지 말자. 그럼 여기 계속 있자 그러면. 어?
문 닫아. 모기 들어오니까. 이 모기같이 앵앵거리지 말고.
계속 있자.
커피 시켜. 운전시켜. 운전시켜.
커피를 여기서 시켜.
운전시켜. 뭐. 이런 쌍놈의 새.
어이구, 어?
나와.
그냥 자존심 굽히고 둘기한테 미안해요, 조금만 고생해줄 수 있겠어요 하면 둘기가 운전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끝까지 자존심을 부리는 거지 넌.
아, 진짜 그만해. 그만해. 둘기 조금만 고생해줘.
그냥 지금 그렇게 인위적인 말 하는 건 더욱더 못 받아들여.
형 진짜 한 번 얘기했어. 두 번 얘기 안 해. 둘기 가는 길까지 고생 한번 해줘. 형이 이렇게 부탁, 형 이렇게 부탁할게.
방금 네가 두 번 얘기했는데?
세 번 얘기 안 해.
고생해줘라.
나와.
운전시켜.
고생 조금만 해줘. 부탁할게.
세 번 얘기했는데?
네 번 얘기 안 해. 둘기 얼른 운전석 가서 조금만 고생해.
네가 운전시켜.
형이 미안한 부분이니까 얼른 가서 운전해.
조금이라도 도전해봐 운전을.
다섯 번 얘기는 절대 안 할 테야.
그래도 이래 된 거 자기가 운전 한번 해볼 수 있는 거잖아.
운전석으로 가. 브레이브 걸스 마냥 운전만 해. 넌 그렇게 운전만 해.
장난치는 거 아니니까 너가 여기 빨리 앉아서 운전하면서 고속도로 로맨스나 해.
가지마 그러면.
아니 지금은 금쪽 삼당소에도 못 보내. 금쪽이가 시방 덩치가 너무 커서.
운전해.
운전시켜. 커피 시켜.
운전해. 너 이렇게 가, 이렇게 가라고 내가?
자지를 마. 너는 내 옆에서
이렇게 어떻게 가?
너는 나 응원해야.
들기야, 형이 미안해. 근데 이건 아니지 않냐?
시끄러. 커피 시켜.
어?
커피 시켜.
야, 이게 뭐냐 이게? 야, 이렇게는 안 가, 조수석도.
날 조수로 오지 마. 커피 시켜.
왜 형 자꾸 힘들게 해, 왜? 이게 뭔데 도대체? 놀이기구도 아니고 이게 남행열차야? 이렇게 어떻게 가냐? 지금 몇 시간인데? 두 시간을 이렇게 가라고?
네가 몇 시간 동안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에서 잔 것 마냥 이제는 반대로 가. 이코노미석이 알았어? 날 더 이상 화나게 하지 마!
형 이러다가 허리 디스크 걸리겠다. 왜 그래 왜 나한테? 맛있어? 둘기 고생했어.
계란말이 시켜.
어?
닭볶음탕 시켜. 계란말이 시켜.
자기, 자기야, 이거 시켰고 지금 저것도 우리 거야.
닭볶음탕 시켜.
김치찌개 봐봐, 지금 김치찌개.
계란말이 시켜.
뭘 더 해줘. 대구에서도 커, 커피랑 아까 그걸 두 개씩 먹고 또.
나 운전했잖아요.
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이 그래갖고 미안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밥 먹으러 왔잖아. 갈비찜에다가 김치찌개 좋아하는 걸로다가 계란백바지.
고생했어. 어? 형이 뭐 모르는 것도 아니고.
앞으로 한 개만 약속해. 조수석에서 그렇게 익는 거 아니야.
아니, 그러니까 그만 얘기해. 그러니까 형도 미안하다고 하는 거 표시를 하는 거니까.
미안한 건 미안한 건데 앞으로 고치자는 얘기잖아요.
그러니까 형이 고친다고 해서 어쨌든 미안해서 미안하다고 얘기했고, 그러니까 그만 얘기하라고 하니까 알았으니까. 얼른 먹어, 맛있게.
앞으로는 그리고 운전하는 것도 좀 배우시고 이렇게 하셔야 됐어요.
아씨,
밥은 밥이고 밥은 밥이고 고쳐야 될 점은 고쳐야 될 점이고 확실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 부분.
좋게 좋게 쳐 빨아 그냥. 조... 앞으로? 나 뒤가 없는 사람이야. 그러니까 그만큼 니까 그만해. 네가 먹던 젓가락으로 가져가지 마. 형이 하나씩 푸줄 테니까 좀. 너도 앞으로 그런 거 지켜. 꼭 이렇게 좋게 좋게 나가려고 그러면 꼭 이렇게.
왜 운전 안 한다고 지적하니까 어떻게든지 나한테 공개하고 싶었어?
아,
치라 치라.
아,
오늘 여기 우리 집에서 맞짱 한번 뜨자 그래. 오늘 난장 한번 까자 그래. 치봐라.
아, 집게를 주둥아리 확 다 찌, 찌, 찢겨버란 게, 이씨. 그러니까 알았으니까 조용히 먹어. 둘기야 미안해, 형이.
나도 너무 뭐라 해서 미안해요.
어? 잘할게, 미안해. 응? 아, 진짜, 이씨.
아, 진짜.
나와, 이 개새끼. 야, 나와.